자, 이제 atom 만들었죠? State를 이제 하나씩 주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맨 밑에 내려가셔서 앱으로 갈게요. 앱에서 이제 얘한테 넘겨주지 않아도 됩니다. 만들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전역 변수가 있으니까 안 쓰지 않을 이유가 없다. 안 쓰지 않을 이유가 없다. 자, 그 다음 컨트롤 클릭해서 NewTodoForm으로 오신 다음에 이거 과제 필요 없죠? const todosState use todosStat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다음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새로 고침하고 자, 추가 잘 되는 것 같죠? 이렇게 우선 NewTodoForm부터 바꿔봤습니다. 먼저 한 거는 앱에서 요거 넘겨주는 거 없앴고요. 컨트롤 클릭해서 넘어간 다음에 받았던 거 없애고 얘가 직접 만들어서 썼습니다.